셋 설명, 뒤로, 오른발 뒤, 왼발 뒤, 오른발 뒤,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락, recover together. 왼발, 사이드락, recover together. 오른발, 앞으로 cross, 왼발, 사이드, 오른발, 뒤로 behind. 왼발, point. 왼발 앞터치 사이드 포인 왼발 비하인드 뒤 오른쪽으로 4분의 1 돌면서 오른발 앞, 왼발 앞 사선으로 도로시 스텝 오른쪽 록 스텝 왼쪽 사선 록 스텝 오른발 앞에 두고 왼발 오른발 뒤쪽에 터치 왼발, 코스터, 스텝. 왼쪽으로 2분의 1 피버턴. 피, 버. 오른발, 사선으로, 스텝. 왼발, 사이드, 스텝. 힙범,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면서 왼발 클릭. 힙범, 왼쪽, 오른쪽, 왼쪽 하면서 오른발, Flip 21711234. Count Section 1 1 2 3 4 5 6 7 7 7 7 7 t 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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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section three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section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7븐엔에두 번째 월 시작 1 2 3 4 아홉 번째 월 끝나고는 아홉 시 방향, 열한 번째 월 끝나고는 세시 방향에 포카운트 텍 있습니다. 아홉 시 방향 브이 스텝 아웃 아웃 인, 인 11시 방향에서도 월 끝나고 v s e t 태그 있습니다. V, V, in, in.